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원주에 가면 음, 치악산이라고 있죠. 치악산 자락, 치악산 아래에 신림면이라고 있는데요. 그것에 위치한 어, 굉장히 예쁜 아름다운 어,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공이공 타경의 오천백팔십삼 호입니다. 내년 일월 십칠일 원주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강원도 원주시 신림면 성남리 사백이십삼 다시 삼 번지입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억 삼천삼백팔십팔만 구천이백육십 원이고요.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일억 육천삼백칠십이만 이천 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오백이십칠 제곱미터입니다. 백오십구 점 사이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백오십칠 점 오이 제곱미터, 사십칠 점 육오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건축된 신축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봤더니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coughs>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목은 대지고요. 생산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육만 팔천오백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뭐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이것이 이제 원주 시내가 되겠습니다. 원주고요. 바로 이곳이 이제 치악산이죠. 원주시 뒤에 딱 어, 버티고 있는 곳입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했습니다. 어, 치악산 자락 아래죠. 네, 이렇고요. 어, 이곳이 이제 중앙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중앙고속도로의 칠, 신림 아이씨라고 있습니다. 신림 아이씨에서 나가서 뭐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그런, 음, 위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서울에서 한 시간 남짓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바로 이곳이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이다. 어, 아주 아름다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고속도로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서 금방 들어갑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렇게 뒤에, 예, 뒷부분은 이제 치악산 국립공원이고요. 바로 이곳이 이제 성남리 치악산 계곡이 되겠죠. 네. 네, 아주 수려한 자연 속에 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디자인도 굉장히 아주 독특하게 설계를 잘한 어, 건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좀 보실까요? 네, 주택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이 앞쪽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주택이, 네, 이 주택 아니고요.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 주택이 되겠죠? 네, 아주 디자인도 독특하게 했다. 음, 아주 예쁘게 잘 했습니다. 어, 앞에 있는 뭐 정원 등도 아주 아주 잘 꾸며놨고요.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음, 뒤에는 거대한 산인, 음, 뒤에 있는 저 높은 산이 치악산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음, 너무나 예쁘게 꾸며져 있는, 네, 이곳에서 <laughs> 주무시면 어, 저절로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주 멋진 주택이 됩니다. 이렇게 됐죠? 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실까요? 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절시켜놨죠? 이거 뒷부분에서 찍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분절을, 건물을 분절을 시켜놨습니다. 두 개로 만들었죠. 네, 들어간 입구가 됩니다. 현관이 있고요. 앞부분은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건물을 이제 대표적으로 비대칭 건물이라고 하거든요. 건축에서는 굉장히 디자인해서 중요한 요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앞에 중간에서 들어가면서 좌우로 비대칭으로 해놨습니다. 그죠? 네, 뭐 비례율, 프로포션도 굉장히 잘 돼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디자인을 잘했습니다. 제가 이제 설계하는 사람이니까 그런데 관심이 많거든요. 앞에 마당 등등도 아주 잘 예쁘게 꾸며놨고요. 이렇게 돼 있죠. 네, 겨울의 모습이 되겠죠. 아마도 요즘 모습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눈이 좀 왔으니까요. 네, 눈이 많이 쌓였을 때 이제 이렇게 돼 있다. 어, 눈이 굉장히 많이 쌓였네요. 그죠? 네, 이런 곳에는 그 눈이 많이 쌓입니다. 많이 옵니다. 제가 좀 경험을 많이 해봐서 잘한다. 뒷부분 모습이네요. 뒤에 나갈 수 있네요.
네, 나갈 수 있는 뒷부분 모습이 되겠고, 네, 들어가는 이제 입구 모, 모, 음, 부분이죠. 바로 좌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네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강원도 원주시 치악산 자락에 있는 어, 고속도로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어, 신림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어, 좋은 기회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